그러면 구평에 출제됐던 빈칸 문제 하나 보이고 이 빈칸 문제는 보시다시피 밑에 부분에 뚫려 있어요. 그럼 예상하건대 난이도도 좀 있을 것이고 이 글에 main idea가 꼭 들어가지 않아도 되지. 이제 그 이 말은 와닿아. 밑에 뚫리면 꼭 main idea가 아닐 수 있다. G에서 S로 가는 거니까 밑에 뚫릴수록 그냥 구체적인 내용이지 다 포함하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또 맨날 얘기했던 게 빈칸 기점으로 밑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정독을 여기서 완전 빡세게 해줘야 된다. 자, since human beings are at once both similar and different. 인간은 비슷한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고 they should be treated equally. 근데 똑같이 대접을 받아야 된다. 그, 자, 여기도 나왔지. 문제는 안 냈지만 such a view. 바로 앞문장을 말할 때 such. 바로 앞을 지칭. 그죠? 그런 관점은 grounds는 얘들아 단어 알아? grounds가 이렇게 동사로 쓰면 뭐예요? 근본이잖아, ground는. 근본을 두다, 근거를 두다. 써줄까? 근거하다 이 말이에요. 띄우고 뭐? 평등에 근거하는데 인간의 획일화는 아니고 대신 뭐야? not이 중요한 게 아니라 but. 여기 쌤이 별표 스트레스를 했죠. 별표 스트레스 강조라는 말이야. not이 중요한 게 아니라 but. 항상 강조는 뭐야? not이 아니라 but. But 뒤에가 강조, 스트레스. 그러면 우리가 아까 말했지. Top-down reading은 중요한 거 위주로 읽으세요. 지금 다 필요 없고 the interplay of uniformity, 동일과 차이의 interplay가 핵심이다. 교류. 그러니까 야, 사람은 모두 똑같아가 아니라 사람은 모두 똑같다도 공평하다, 동등하다도 포함하지만 사람마다 다른 점이 있다도 포용을 해야 그게 진정한 평등이라는 거야. 평등이라고 해가지고 사람 다 똑같으니까 해가지고 다섯 살짜리랑 막 지금 제일 한창 뛰고 있는 막 운동선수랑 똑같이 우유 하나, 너도 우유 하나 이렇게 하는 게 평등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야. But builds difference into very concept of equality breaks the traditional equation. 그러니까 우리가 전통적으로 어, 가지고 있는 평등은 모두가 독특, 똑, 아, 공평하게 대하는 것인데 거기에는 일원론적인 왜곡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방금 쌤이 말한 것처럼 체급이 다르고 나이가 다르고 키가 다르고 먹성이 다르고 취향이 다른데 똑같이 배식. 이게 공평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equality involves equal freedom. 물론 평등은 똑같은 자유는 포함해.
하지만 뭐도 포함해? 다를 수 있는 자유도 포함한 거야. 어, 그래서 treating human being equally. 자, 사람을 평등하게 대한다라는 것은 뭐를 담고 있어? 자, 저거하고 같은 말. 이게 강조여서 나는 이제 이 글에서 저게 제일 중요하다는 걸 아는 거야. 그래서 요구된다. 이게 요구한다라는 것도 사실은 강한 강조의 표현이잖아요. 진짜 평등하려면 뭐가 요구돼? 이거하고 이거 비슷하지. uniformity는 획일성, 유사성, 차이 이렇게 둘 다를 interplay를 포함해야 된다. 그래서 이 말이 지금 두 번 paraphrase 반복됐지. 빈칸을 풀 때 핵심은 paraphrase, 반복되는 말을 찾는 건데 이 글의 핵심은 진정한 평등은 다 똑같이 대하는 게 아니라 다 똑같고 다 다르고 둘 다를 같이 봐야 된다. The latter, 얘들아 이거 알아? The latter? 후자죠, 후자. 근데 애들이 잘 모르는 게 the를 안 쓰고 latter만 쓰면 안 된다는 거 잘 몰라요. The 반드시 써줘야 돼. 왜냐면 정해진 카페에서 전자와 후자거든. 그래서 전자는 the former. 이게 전자. 너희의 문제가 아니야. 이거 쌤들 중에서도 필기를 할 때 the를 빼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거기까지가 단어야. 자, not relevant. Equality entails uniform. 자, 후자는 이제 difference죠. 관련이 없고 뭐 평등은 다 똑같아야 된다는 건데 when they are 그렇게 하게 되면 다른 treatment가 또 요구가 되고 equal rights는 그렇다고 해서 equal identi 아, equal rights는 identical rights 완전히 똑같이 해주는 건 아닌 것이 for for가 뭐예요? Because 이걸 because 그 이유는 이렇게 해석해야 돼. 개인은 다른 문화 배경을 가지고 있어서 또 아니면 개인마다 다른 니즈를 가지고 있어서 이럴 수 있다. 그럼 빈칸에 들어가는 거는 자, 주관식 유추를 항상 하셔야 되는데 야, 사람마다 다 다른 배경을 가지고 있어. 뭐 여기서 다 백, 뭐 평생을 한국에 산 사람도 있지만 평생을 미국에 산 사람도 있고 평생을 장녀인 사람도 있지만 평생을 막내인 사람도 있고 다 사람마다 배경이 다르기 때문에 빈칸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여러분 국어를 잘하면 사람은 다 잘, 다르기 때문에 빈칸 똑같이 해줘야 된다. 다름을 인정해줘야 된다. 다름을 어느 정도 인정해줘야 되는 거가 다른 rights를 가지고 요구가 돼야 평등을 enjoy가 막 즐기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누릴 수 있게. 어, 그래서 require different rights로 enjoy equality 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면 이제 다음 문장 equality involves not just rejection. 그것은 이제 거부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다. But also full recognition of legitimate and relevant ones가 되는 거죠. 그래서 legitimate, 합당하고 relevant, 관련 있는 거에서의 recognition입니다. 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음, 답은 요게 이제 여기서도 하나 더 알 수 있는 거, 요게 강조다. 내가 아까 not보다 but이 중요한 것처럼 not only보다 but also가 중요한 거죠. 근데 쌤 not only 없는데요. Not just가 not only 역할을 하죠. 어, 그래서 단지 그냥 다름을 거부하고 야, 그렇게 다르게 하면 평등 아니야 이러는 게 아니라 적당히 ones가 뭐예요? difference겠죠. 합당하고 좀 관련이 되는, 말이 되는. relevant는 꼭 이렇게 연관된이라고 해석하기보다 합리적인, 적당한, 합당한, 누가 봐도 말이 되는 그런 차이라면 야, 다섯 살하고 어떻게 열다섯 살 운동선수하고 똑같이 먹냐. 그 차이가 누가 봐도 합당하다면 그것은 받아들여 주는 것이 편견, 아니, 저기, 평등이다. 어, 실컷 다 설명하고 편견이래. 자, 넘어가서.